오늘 현대차그룹 24조 원 투자, 상반기 완성차, 하반기 부품주를 주목을 해야 된다. 현대차그룹이 2030년도까지 8년간 24조 원을 들여 국내 전기차 투자에 나서기로 한 가운데 상반기에는 완성차에, 하반기에는 부품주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조언이 나왔다. 상반기 완성차 중심 실적 펀더멘탈 기반으로 주가 호조가 있을 것이다. 근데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 개선 본격화 가시화로 부품주로 비중 확대가 나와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는 일단 완성차를 판매를 하고 판매를 한 거를 먼저 대장이 먼저 가면은 그 다음 순환매가 이루어지면서 후발주들이 따라간다. 그게 부품주다. 완성차와 부품주다. 이렇게 구별을 하는 겁니다. 일단 먼저 완성차를 판매를 해야 매출이 반영이 되고 실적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판매가 늘어나면은 실적도 먼저 가죠. 근데 판매가 늘어나야 부품이 그만큼 많이 소비가 됐을 거잖아요. 하반기로부터 먼저 대형주로 주가가 올라가면 하반기부터 실적이 좀 잘 나와 있는 부품주에 관심을 돌리지 않겠느냐.